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리고성이 무너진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 있는 전리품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여리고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그리고 나귀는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남녀노소는 우상을 숭배한 사람들이고 또한 소와 양과 나귀는 무엇인가 하면 바알 신에게 제사할 때 사용되던 제사와 우상의 제물입니다. 따라서 이 중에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남겨놓게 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우상 숭배 문화의 마음이 이끌리고 동화되어서 죄를 범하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어떤 작고 작은 가나안적인 죄악의 문화와 죄악의 요소라도 반드시 죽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 외에는 성경적인 대안이 없습니다. 아예 죄를 범할 아주 작은 가능성조차도 경계하면서 차단하고 제거하는 것이 성경적인 반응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요가를 하면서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가라고 하는 것은 힌두교에서 신을 만나기 위한 일종의 예배 행위고 body worship이 힌두교입니다. 그래서 요가를 하다 보면 묵상 가운데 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요가를 하지 않으시기를 권면합니다. 가나안 우상에게 바쳐진 소와 양과 같은 제물까지도 모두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명령하셨는데 요가를 통해서 힌두교 신을 만나는 영적인 행위인 요가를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실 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강에 유혹되어서 영적인 건강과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리품 중에서 은과 금과 동철 기구들은 하나님께 구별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군인들이 자기들이 정복한 도시의 전리품을 그들의 급료로, 그들의 월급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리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시를 정복하기 위해서 생명을 무릅쓰고 싸운 대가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여리고성 전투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을 걸고 싸워서 승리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역사하셔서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논리를 따지자면 은과 금과 동과 철은 그들이 가져가야 될 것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과 금과 동철을 나의 것이라고, 내가 가져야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가져가는 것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말이 되지 않는 주장과 행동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은과 금과 동철이 상징하는 이 돈과 재정을 벌게 되면 그것은 당연히 내가 피땀 흘려서 벌게 된 나의 것이라고, 나의 돈이라고 생각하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8장 18절의 전반부의 말씀을 보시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한 대가로 내가 목숨 걸고 일하면서 얻은 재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그 재물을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지 아니하시면 여리고성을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 전투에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리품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의 급료로 받아가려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여리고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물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재물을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요구하고 사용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주장하기 좋아하는 이성과 이 계산과 논리에 전혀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만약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정이, 모든 재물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얻게 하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 믿음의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아무런 고민이 없이 즉시 그리고 기쁘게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무엇인가 하면 11조와 헌금이 나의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내가 얻었기 때문에 라는 이런 믿음의 표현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11조와 헌금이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27장 30절 말씀을 보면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재정의 10분의 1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한 번은 저의 절친한 친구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사정을 들어보니까 결혼 준비로 돈이 들어갈 곳은 정말로 많은데 재정이 넉넉치 않아 보였습니다. 저는 그런가 보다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앉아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한 가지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저의 지갑 안에 저 깊숙이 간직해 놓은 구두 상품권 4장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멋진 이 고가의 구두를 사려고 고이고이 간직해 놓았고 모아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구두표 4장을 제 친구가 공부하는 도서관으로 가서 그 친구가 펼쳐놓은 책 사이에 구두표 4장을 몰래 꽂아놓고 나왔습니다. 그 후에 제가 우연치 않게 학교 교정에서 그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제 누가 나에게 구두표 4장을 몰래 갖다 주었는데 정말 쓰잘데기 없는 것이야. 그 상품권으로 살 수 있는 구두는 정말 싸구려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바로 나라고 말을 전혀 할 수는 없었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마음 안에 분노가 치밀어 올라왔습니다. 정말 다시 돌아가서 그 친구의 멱살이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그렇게 그 친구에게 분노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너가 하나님의 돈이 아니라 내 돈을 그 친구에게 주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야 저는 안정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즉시 기쁨으로 흘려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하나님의 곳간에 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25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여리고 성이 무너진 다음에 그곳에 들어가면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모든 사람을 살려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도와서 숨겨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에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여리고 성의 북쪽 벽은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생 라합이 여리고성 북쪽 문 아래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라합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전체를 무너지게 하는 가운데서도 라합의 믿음을 생각하셔서 라합의 믿음 때문에 라합이 살고 있는 북쪽의 성벽은 무너뜨리게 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지진이 일어나게 되면 건물이 붕괴되어서 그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지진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도록 건물을 설계하고 짓는 것을 내진 설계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저희가 이 나의 인생을 믿음을 기반으로 짓는 영적인 내진 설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결과 나의 인생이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일들이, 사건들이 일어나게 될 때에 내가 양옆으로 좌우로 흔들릴 수는 있어도 영적인 저항력과 그 내진 설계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라합과 달리 다른 여리고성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마다 성을 최대한 높이 세우면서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힘과 지혜와 재정과 학력과 인맥과 나의 노력 등으로 인생이라고 하는 성을 지키고 견고히 쌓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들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영적인 내진 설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인생은 조그마한 충격에도 한순간에 바벨탑과 같이 와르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성벽은 무엇으로 지금의 높이까지 쌓아 올려졌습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게 되면 그때는 너무 늦습니다. 내진 설계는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되어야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너무 늦기 전에 바로 지금 나의 인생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영적으로 내진 설계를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